안녕하세요. 저희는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에서 재밌는 유머 영상을 만들고 있는 크리에이터 팀 보물섬이라고 하고요.
저희도 똑같이 페이스북이랑 유튜브랑 재밌는 영상 올리고 있는 돌잼이라고 합니다.
네. 아, 이거 NG를 몇 번 내셨죠?
뭐가요?
<laughs> 아이, 주작 같은 새끼들. <laughs> 다 농담이에요, 농담. 우리 뭐 주작 같은 거 안 하잖아.
절대 안 하죠.
그럼요. 절대 안 하죠. 해봤어요?
저희가 이번에 어떤 컨텐츠로 찾아뵙게 되는 거죠?
전설적인 선배님들, 갈갈이 패밀리, 그분들이 하셨던 되게 유명했던 코너를 저희가 각색을 해서 2018년도 보물섬 돌잼만의 컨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 네네. 네. 저희가 완전히 새롭게 리메이크를 해서 기존의 선배님들이 이렇게 쌓아놓으신 그런 명성 한번 다 무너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코너를 저희가 아,
생활사투리. 근데 아까 그 전에 갈갈이가 뭐야? 라고.
저희는 뭐 더럽고 막 자극적이고 이런 거 너무 많잖아요, 요즘 하는데 그런 거 안 하고 진짜 깔끔하게 말로써 한번 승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럼 기대해주세요. 아유, 우리는 말로 피자, 말로.
아유, 말로만 승부한다.
기대해주세요.
땅다라당다운 땅다운 땅다운 땅다라당다운.
2018 생활 사투리 Hello everyone, 모두 반가워요. 오늘도 새로운 사투리 하나 배우시면서 활기찬 하루 보내보시죠. 자, 근데 요즘에는 이 지역 사투리보다는 이 특정 집단의 말투나 사투리를 더 많이 쓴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 분야의 선생님들을 같이 모셔봤습니다. 첫 번째로 전라도 사투리 전문가 강민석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 전라도 사투리요.
오메 반갑어요. 오늘 뭐 뒤쪽까지 꽉 다 차버렸구만. 아, 뒤돌아오지 마소잉.
그리고 급식체를 쓰는 초딩 집단의 김도혁 선생님.
하얌 오늘 날씨 개꿀띠. 헤헤.
그리고 그 외 기타 등등 모든 지역, 모든 집단의 말투와 사투리를 알려주실 이현석 선생님이십니다. 이현석 선생님, 연변 사람이요?
니네 누군지 아니?
북한 사람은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러시아 사람은요?
야, 이 새끼야, 스타니슬라브스키, 아돈, 따가돈나.
<laughs> 그리고 오늘 저를 도와주실 native speaker 머슬피그 근육돼지님 소개합니다.
Yes.
첫 번째 챕터 들어갑니다.
띠로리로리 또또로로로로 또또로또로또또 Chapter 1 and listen and repeat.
여러분들은 살면서 마음에 드는 이성을 한 번씩은 꼭 만나게 마련이죠. 그렇다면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을 때 사투리로는 과연 어떻게 표현할까요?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을 때 전라도요?
어이 처자 나 짝이 쪼까 반반하요.
뭐라고요?
나 짝이 쪼까 반반해 그래.
아, 좋습니다. 전라도 정서를 아주 잘 표현했군요. 자, 그렇다면 다른 집단은 과연 어떻게 표현할까요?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을 때 초딩이요?
헐, 존예.
뭐라고요?
헐, 존예 보스 실화냐?
아, 아주 긴 문장을 잘 표현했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모르는 지역은 과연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을 때 연변 사람은요?
야, 네 면상이 좋구나.
오호, 뭐라고요?
면상이 좋아.
아, 좋습니다. 아주 화끈한 상남자 스타일입니다. 그럼 다른 지역으로 가볼까요? 자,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을 때 북한 사람은요? 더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을 때군요. 아! 북한은 아주 일관성 되게 표현하는군요. 아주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상황을 좀 바꿔볼게요. 길 가다가 시비 걸린 상황일 때 혹은 싸워야 할 상황일 때 사투리로는 과연 어떻게 표현할까요? 싸워야 할 상황일 때 전라도요?
눈가리를
근데 분위기가 더 안 좋아지면요?
니놈의 하니까
그렇다면 분위기가 더, 더, 더 안 좋아질 때는요?
저놈 아새끼 주둥아리가 뭔데요?
왜 화나신 거죠?
동상이 자꾸 라면 한 입만 달라고 해서.
아, 정말 살벌하군요. 정말로 라면을 먹었다는 저 말이 현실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다른 집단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싸워야 할 상황일 때 초딩은요?
응, 네 얼굴.
오, 뭐라고요?
응, 네 얼굴.
아니, 어른한테 삿대질하면 어떡해?
응, 네 얼굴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다 그냥 나와버리죠. 네 얼굴 열나 시꺼매서 불 끄면 하나도 안 보이죠? 지금 할 말 없어서 부들부들하죠? 개발랐죠?
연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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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야.
야! 어? 저도 모르게 욱해버렸군요. 너무 좋습니다. 초딩하고 말싸움하면 안 될 것 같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모르는 지역은 과연 어떻게 표현할까요? 싸워야 할 상황일 때 연변 사람은요?
도끼 꺼내라.
<laughs> 뭐라고요?
도끼 까나 이 새끼야!
와우! 와, 정말 말보단 주먹이, 주먹보다는 도끼가 먼저 나오는 장첸 스타일이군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가장 핫한 집단이죠. 싸워야 할 상황일 때 래퍼들은요?
에어 에어 오늘 내가 정장 왜 입었는지 알아요? 오늘 내가 정장 왜 입었는지 알아요?
왜요?
오늘 이 새끼 장례식이에요.
와우! 와우! Holy shit! 아, 너무 좋습니다. 래퍼들은 화낼 때 꼭 마이크를 떨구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배우신 문장 복습해 주시고요. 바로 다음 챕터로 넘어가겠습니다. Next chapter.
Next check. Check. Check I'm the Korea 타카라서 힙합 내버려서 빼버려서 세버려서 세버려서 비틀어 비틀어 지켜봐라. Chapter 2 Exhibition.
Wow! 자, 마지막은 상황극을 통해서 사투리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2018년 대한민국의 불금을 책임지는 것은 여전히 클럽이죠. 그렇다면 클럽에서 DJ들이 가장 자주 하는 말 Everybody put your hands up! 이거를 사투리로 표현하면 과연 어떻게 표현될까요? 전라도요?
아야 뭐다리 흔들어 앉아 끼고 흔들어. 어이 어이 거기 키스하는 놈들 아따 거시기 하요임. 아따 거시기 하요임.
아, 너무 좋습니다. 트렌디한 EDM과 구수한 사투리를 결합해서 더욱더 흥을 돋궜군요. 자, 그럼 다음으로, 초딩은 클럽을 못 가죠. 그렇다면 다음으로 한번 가보겠...
응, 니도 못 가. 네 얼굴 개못생겨서 <laughs> 네 얼굴 개못생겨서 그냥 입구컷 당해버리죠. 얼굴도 까만데 까만 정장에 와이셔츠 입어가지고 오래 온 줄 알았죠? 우유에 말아먹으면 개꿀맛이죠?
나 어제 클럽 갔다 왔어!
헬스클럽 갔다 놓고 클럽 갔다 온 척 오지고 지려버렸죠? 지금 들켜가지고 뜨끔하고 똥 찔끔했죠? 인정, 인정.
뭘 인정? 아니, 뭘 인정해? 뭘 인정해? 뭘 인정해? 뭘...
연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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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야.
좋습니다. 하마터면 좁힐 뻔했군요. 자, 그렇다면 클럽에서는 다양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그중 가장 많은 상황이 입구에서 막혔을 때인데요. 과연 다른 지역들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클럽 입구에서 막혔을 때 연변 사람은요?
내 민자 아닙니다. 어제 민자라고만 생각합니까?
영화배우 한석규 씨는요?
아니, 저 민자 아니라니까요.
그렇다면 래퍼 양홍원 씨는요? 래퍼 양홍원 씨는요?
민증 준비해라. 하지 몰라.
그렇다. 연변 사람 다시 한 번만요.
내 아니다.
어벤져스 토르는요?
아니다.
그렇다면 이탈리아 미녀 크리스티나 씨는요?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 왜 자꾸 대본에 없는 거 시켜요? 대본대로 좀 하세요. 저 당황했어요. 클럽 왔는데 남편 일어나서 집에 가봐야 돼요. 그만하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배우신 문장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later. 안녕!
와, 진짜 고맙습니다. 와, 이렇게 진짜 옛날 코너라고 생각해서 아, 글쎄요. 더 이상의 발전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우리 스스로 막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야 이러면, 예, 야 이러면은 진짜 사실은 우리 저기 앞에 우리 제 역할을 해주신 저기 동생이 진짜 잘 끌었어요.
네, 전라도랑 경상도만 나올 줄 알았어요. 저도.
그 호흡이랑 순서 순서 다 옮기는 것도. 그리고 사실은 자기가 할 거는 자기 할 것만 외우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안 어려운데 전체를 다 외우고 있어야 되거든요, 순서대로. 그래서 사실 제일 어려운 역할인데 진짜 제일 잘했고, 야, 되게 처음 웃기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박수 주세요.
근데 정말로 우리 전라도를 했던 우리 친구는
감사합니다.
내가 이렇게 내가 평가해도 되나 할 정도로 박수 한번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팔로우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보물섬
감사합니다.
되게 재미있게 보고 있고요.
야.
예. <laughs>
그리고 저기 가운데 우리 초딩 하신 분은 그리고 워낙 일단 기본적인 인기를 갖고 가기 때문에 뭘 해도 호감인데 거기에 또 이제 귀엽게 이렇게 하시니까, 그래서 사실 못 알아듣는 거 많았어요. 네 얼굴에 왜 웃었어요? 나 무슨 뜻이지?
네 얼굴, 네 얼굴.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뜻이야?
네 얼굴 아직도 뭐가 뭔지 모르겠죠?
아니 그냥 무슨 뜻인지 몰라도 그냥 들어봐. 네 얼굴.
오, 화가 나요.
이 뜻이잖아. 그 뜻이야.
막 화가 납니다.
아니 그리고 우리 정종철 선배님은 이제 본인 역할을 해줬던 우리 돌잼팀한테도 굉장히 네, 흡족해 하시던데 어떠셨어요?
네. 되게 뿌듯했어요. <laughs> 네. 아니 그냥 너무 잘해가지고요.
그치.
그리고 중간에 하는 거 있잖아요. 예.
포인트를.
너무 귀여웠어요. 캐릭터 자체가 너무 귀엽고요. 정말 잘했다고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네.
예.
돌잼 돌잼 돌잼.